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진 씨가 잘할 수 있잖아요. 혜진 씨한테 부탁하면 절대 거절 안 하니까. 이십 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런 말들을 수도 없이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인정받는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믿을 만한 동료로 보는 게 아니라 거절하지 않는 편한 사람으로 여긴다는 것을요. 퇴근 시간이 지나도 이것만 도와주세요라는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고 주말에도 카톡이 오면 바로 답장했습니다. 심지어 제 업무도 아닌 다른 팀의 일까지 도맡아 하면서도 다 잘될 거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하지만 그런 친절이 되돌아온 건 무거운 피로감과 스트레스뿐이었습니다. 제 삶은 어디로 갔는지, 제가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인지 잊은 채 살았던 거죠. 오늘은 저처럼 과도한 친절로 인간관계에서 늘 손해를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건강한 경계선을 그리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존중받기 위한 다섯 가지 팁. 일. 침묵의 힘. 혜진 씨, 잠깐 시간 되세요? 이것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매일 아침 사무실에 울리는 이 말에 저는 한숨도 못 쉬고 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참석한 리더십 강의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죠. 침묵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강사의 이 말이 제 귓가에 울렸습니다. 그동안 저는 누군가 부탁할 때마다 아니요라고 말하는 게 미안해서 바로 수락했던 거죠. 하지만 침묵하는 법을 배우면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팀장님, 주말에 프로젝트 자료 좀 검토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잠시 침묵하며 생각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죠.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있어서 월요일 오전에 검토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놀랍게도 상대방은 제 의견을 존중하며 수긍했습니다. 침묵의 시간은 제게 생각할 여유를 주었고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할 수 있게 했죠. 이처럼 침묵은 단순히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리게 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존중받기 위한 다섯 가지 팁. 두 번째, 신비로움의 가치. 박 팀장님은 주말에 뭐 하세요? 우리 프로젝트 회의 잠깐만. 예전에 저였다면 바로 네, 그래요 라고 대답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죠. 주말에는 개인적인 일정이 있어서요. 더 이상의 구체적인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궁금해하는 눈빛에도 미소로만 답했죠. 사실 그 개인적인 일정은 오롯이 제 시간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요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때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 신기하게도 제가 덜 설명할수록 사람들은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불필요한 업무나 부탁이 줄어들었고 정말 중요한 일이 아니면 제 개인 시간을 방해하지 않았죠. 박 팀장님이 뭔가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 봐. 그런 것 같더라. 중요한 일 아니면 방해하지 말자. 모든 것을 다 보여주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제가 찾은 두 번째 비밀이었습니다. 때로는 베일에 쌓인 신비로움이 더 큰 존중을 만들어내는 법이니까요.
존중받기 위한 다섯 가지 팁. 세 번째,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기. 저 팀장님, 제가 이번에 부탁드린 주말 업무 검토는. 김 대리님, 죄송하지만 이번엔 어려울 것 같네요. 말을 끝내자 사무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이런 갈등의 순간이 너무 무서웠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월요일 아침 회의 전에 검토해드릴 수 있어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놀랍게도 상대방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네, 팀장님. 그럼 월요일에 뵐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그동안 저는 갈등을 피하기 위해 모든 요청에 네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결국 제 삶을 갉아먹는 일이었죠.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작은 갈등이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단호하게 거절하면서도 대안을 제시하는 모습은 오히려 더 프로페셔널해 보였고 사람들은 제 시간과 역량을 더욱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갈등은 피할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다뤄야 할 상황이었던 거죠. 존중받기 위한 다섯 가지 팁. 네 번째, 자신의 가치 이해하기. 박 팀장님, 이번 신입 교육도 맡아주실 수 있죠? 어떤 내용인가요? 아, 간단해요. 삼 일 정도만 시간 내주시면. 예전에는 간단하다는 말에 바로 수긍했을 텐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잠시만요. 제 스케줄을 확인해 볼게요. 달력을 펼치자 빽빽한 일정이 보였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팀 멤버들과의 미팅, 그리고 제가 계획한 자기계발 시간까지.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어려울 것 같네요. 대신 김 과장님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신입 교육 경험도 있으시고 이 분야 전문가시거든요. 스스로의 가치를 알게 되니 무작정 수락하는 대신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할 수 있었습니다. 내 시간의 가치, 내 역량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김 과장님께 여쭤볼게요. 좋은 제안 감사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알면 다른 사람도 그 가치를 인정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제가 깨달은 네 번째 비밀이었죠. 존중받기 위한 다섯 가지 팁. 다섯 번째, 진정한 존중의 의미. 박 팀장님, 요즘 많이 달라지셨어요. 전에는 모든 일을 다 맡으셨는데 문득 후배가 건넨 이 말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요? 어떻게 달라졌나요? 음, 더 당당해지신 것 같아요. 그리고 팀장님 말씀을 더 귀담아 듣게 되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진정한 존중은 남을 기쁘게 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오해하고 있었던 거죠. 모든 요청에 네라고 답하는 것이 존중받는 길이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많이 망설였어요. 내가 이렇게 해도 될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 그런데 팀장님이 선을 그으시니까 저희도 더 조심스럽게 부탁드리게 되더라고요. 진정한 존중은 건강한 경계를 세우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당당히 내 의견을 말하고 때론 거절할 줄도 아는 것, 그게 바로 존중의 시작이었죠. 실천 방법과 구체적 예시.
팀장님, 이렇게 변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나요? 오늘 아침 한 후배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천했던 구체적인 방법들을 공유했죠. 첫째, 생각해보고 답변 드릴게요라는 말을 자주 사용했어요. 요청이 들어오면 바로 대답하지 않고 최소 한 시간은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죠. 둘째, 매주 금요일 저녁에는 다음 주 일정을 미리 정리했어요. 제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그에 따라 시간을 배분했습니다. 셋째, 미안하다는 말을 줄였어요. 정당한 거절에는 사과가 필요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마지막으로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가졌어요. 책을 읽든 산책을 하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든 그 시간만큼은 제 자신에게 집중했죠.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지금의 제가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도 가끔은 옛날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제 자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계신가요? 오늘 내용 정리. 박 팀장님, 요즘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오늘 아침 동료가 건넨 말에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더 이상 과도한 친절로 제 삶이 침식당하지 않으니까요. 건강한 경계를 세우고 나니 오히려 더 깊이 있는 인간관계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침묵의 힘을 믿으세요. 적절한 신비감을 유지하세요. 갈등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신의 가치를 이해하세요. 그리고 진정한 존중이 무엇인지 깨달으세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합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오늘도 나를 존중하며 살아가자. 여러분도 이 다짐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삶에 건강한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